지금까지 아나운서 김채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머리 진짜 오랜만에 한다.
그러니까 정석 그 자체.
촬영을 갑니다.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정석적인 헤어를 해봤어요. 화장실에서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짠! 약간 청한 느낌이었어요.
별로 안 이쁜데 여기 이게 봐, 이렇게 막 여기 봐.
이게 더 예쁘다. 오, 좋다.
여기.
좋다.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센터에 좀 그러면 되나?
잘 나온다, 잘 나온다. <laughs>
몇 년생이에요?
01이요.
01?
네, 22이요. <laughs> 근데 제가 여기는 말랐는데 얼굴이랑 뱃살이 많아요. <laughs>
진짜 얼굴 살 많은 사람 못 봤구나.
아니, 근데 저 화면에 실물보다 이렇게 너무 똥똥하게 나오잖아요. 동그랗게 나오지 않아요?
어쩔 수 없어. 그럼 화면 자체가 실물보다 커지는 게 이거.
그래서 이게 다이어트 할 수밖에 없어요. 실물로 봤을 때는 너무 말랐는데 카메라 보면 동그래서.
지금 40kg대지?
네.
아휴, 진짜 죽어. 어떻게 빼지 마. 죽을 수 있어.
진짜 근데 화면 보면은 무슨 동그라미처럼 나와서 진짜 깜짝깜짝 놀라요.
진짜 얼굴 동그란 사람 못 봐서 그래. 걔는 왜 하고 싶어요?
제가 제일 재미있고 자신 있는 일이라서요.
네.
병행해서 프리랜서를 하면 그래도 좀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그럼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채린입니다. 드디어 2022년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채린입니다. 드디어 2022년 올해의 마지막 거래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금요일인 내일은 휴장이고요. 또 오늘 아침에는 배당 락일의 영향으로 무배당 종목들의 하락 출발이 예상되고 있죠. 어요요요. 네, 아쉽지만 저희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산타랠리라는 단어의 정확한 정의를 알고 계시나요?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김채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때 이런 걸 쓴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카메라를 모든 카메라 그 손에 딱.
방송 끝. 집에 갑니다. 내일도 방송이 있어서 헤매 비용 아끼려고 이렇게 수정 화장만 할 예정이라서 오늘 메이크업 속눈썹만 떼고 이대로 <laughs> 그대로 머리 못 감고 그대로 자야 해요. 잘 보존해서 내일 메이크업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중에서도 첫 번째 전문가님이시죠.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인정 인정. 근데 이게 진짜 딱 제가 말한 다운머리. 이거 이렇게 넘길까? 안 넘기줘야지.
안 추워요. 저는 몸에 열이 많아가지고. 네, 그리고 뭐야, 히터도 있잖아요. 네, 그런 그 상황에서 지금 <laughs> 얼굴이 더 좋은 게 당연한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채린입니다. 2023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는 한 해가 되실 수 있도록 올해에도 저희는 쉬지 않고 여러분들의 현명한 투자 전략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쉽지만 저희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2022년에 부족했던 점들을 뒤돌아보고 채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채린입니다. 올해 마지막 불금에 오신 여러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오늘은 증시가 휴장인데요. 하지만 저희 방송은 여러분들의 현명한 투자 전략에 함께하기 위해 오늘도 쉬지 않고 여러분과 함께 달리겠습니다.